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12월 29일 목요일부터 정시 모집 원서 접수가 시작되죠. 따라서 2023학년도 정시 전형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공주교대, 청주교대, 전주교대, 광주교대 이렇게 4개의 교대의 올해 정시 전형 그리고 전년도 입시 결과와 합격자 수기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아카데미 블로그와 홈페이지에 올라온 칼럼을 바탕으로 설명을 할 거예요. 따라서 보다 자세한 내용 알고 싶으시면 나무아카데미 블로그와 홈페이지에 게시된 칼럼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주교대 먼저 보도록 할게요. 공주교대 전년도 대비 주요 변경사항은 전형요소 반영 비율의 변화입니다. 2022학년도에서는 수능 2단계에서 수능 96%, 면접 4%를 반영했는데요. 2023학년도, 즉 올해 전형에서는 2단계에서 수능 90.1%, 면접 9.9%를 반영합니다. 면접의 비율이 조금 높아진 거죠. 공주교대도 다른 교대들과 마찬가지로 나군에서 모집하며 정원 내 전형은 일반 학생 전형 한 개뿐입니다. 그럼 이 일반 학생 전형을 보도록 할게요. 모집 인원은 149명이고요. 앞서 봤듯이 1단계에서는 수능 100%로 2배수 선발을 하고 2단계에서는 수능 90.1%, 면접 9.9%로 평가해서 선발합니다. 그럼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을 볼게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25%씩 표준 점수를 활용하여 반영합니다. 그리고 영어 영역의 경우 등급별 환산 점수는 200, 190, 180, 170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고 한국사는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2등급까지는 2점의 가산점을, 4등급까지는 1.75의 가산점을 이런 식으로 부여합니다. 그 다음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볼게요.
수능 일반 전형 경쟁률은 2.73대 1이었고요. 최종 등록자 70% 컷을 수능 70% 컷, 수능 환산 점수는 387.69였습니다. 이게 환산 점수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등급 컷을 알기 어렵죠. 합격자들의 성적을 토대로 예측하자면 2점 초중반대의 수능 성적이 합격 가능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성적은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서 최종 등록자의 영역별 70% 컷을 발표한 건데요. 국어, 수학, 탐구는 100분위 성적이 되겠고 영어는 등급이 됩니다. 이게 최종 등록자의 70% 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합격자 수기를 보겠습니다. 국어 2등급, 수학 1등급, 영어 1등급, 정법 2등급, 사문 2등급, 한국사 1등급으로 최초 합격한 학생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 학생은 이렇게 과목별로 공부법을 후배들에게 전달했는데 국어부터 볼게요. 문법은 개념 암기를 위해 수업 시간에 필기한 노트를 틈틈이 보았고 기출문제를 많이 풀었다. 문학은 기출문제 돌렸고 독서는 처음에는 기출 지문 분석을 하다가 이후에는 문제풀이에 초점을 맞췄다. 공통적인 공부법은 당연히 기출문제겠죠. 그 다음 수학은 초반에는 개념에 집중하여 매일 배운 개념을 복습하고 기본서를 2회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출과 사설 모의고사를 시간 재서 풀고 오답노트 하는 것을 반복하면서 실전 감각을 익혔다고 합니다. 영어는 연계 지문보다 기출을 더 중요시 여겼다고 하는데요. 연계 교재는 1회독만 하고 기출에 보다 집중하여 기출문제집으로 매일 30분에서 1시간씩 독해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탐구 마찬가지로 개념서 2회독을 해서 개념 다진 후에 기출문제집을 풀면서 단권화를 했다고 하는데요. 즉 모든 과목의 공통은 당연히 기출이죠. 그리고 한국사는 벼락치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최태성 선생님의 EBS 파이널 강의 4강짜리로 된 것을 강추한다고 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당연히 개념서를 한 번은 돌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청주교대를 보도록 할게요. 청주교대도 마찬가지로 나군에서 모집하고 정원 내 전형은 수능 일반 전형 한 개뿐입니다. 그럼 이 수능 일반 전형을 볼게요. 모집 인원은 125명이고요. 전형 방법을 보면 1단계는 수능, 2단계는 수능 90.9%, 그리고 면접 9.1%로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영역별 반영 방법을 보면 공주교대와 마찬가지로 국수 영탐 25%씩 표준 점수를 활용하여 반영합니다. 그런데 공주교대와 달리 수학에서 기하랑 미적분을 선택할 때 5%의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또 공주교대와 다른 것이 공주교대는 한국사의 가산점을 부여했었죠. 그런데 청주교대는 한국사를 필수 응시만 하면 되지 점수를 반영하지는 않습니다. 영어의 등급별 환산 점수는 200, 192, 178, 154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볼게요. 수능 일반 전형의 경쟁률은 2.6대 1이었고 수능 일반 전형 수능 평균 성적은 800점 만점에 565.64점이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환산 점수기 때문에 정확하게 등급 컷을 알기 어려운데요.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서 발표한 최종 등록자의 영역별 70% 컷을 보겠습니다. 국어는 백분위 78, 수학은 84, 탐구는 75.5였고 영어는 2등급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합격자 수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살펴본 합격자는 고속성장식 분석기로 누적 백분위가 4가 나왔었다고 하는데요. 수능 성적은 건대 상경을 갈 수 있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학생의 경우 면접 준비를 하나도 안 했고 심지어 면접 당일에 첫 순서로 면접을 봤는데 시간도 다 안 채우고 나왔다고 합니다. 특히 교대 지원 동기를 묻는 교수님의 질문에 수능 점수에 맞춰서 쓴 거라고 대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합격을 했다며 면접은 별거 없으니 긴장하지 말고 자신 있게만 대답하면 될 것 같다는 말을 후배들에게 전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살펴볼 합격자는 청주교대식 변환 점수 563.75점으로 최초 합격한 학생입니다. 이 학생은 면접의 변별력이 떨어진 것은 맞지만 준비하는 것이 좋으니 면접을 열심히 준비할 것을 후배들에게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면접에서 받은 질문과 자신이 한 답변을 이렇게 자세하게 남겨줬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전주교대를 보겠습니다. 전년도 대비 변경사항을 먼저 볼게요. 이렇게 모집 인원에만 일부 변동이 있을 뿐 큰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전주교대 역시 나군에서만 초등교육과를 모집하고 정원 내 전형은 수능 위주 일반 전형 한 개뿐이므로 이 전형에 대해서 볼게요. 모집 인원은 285명이고요. 전형 방법을 보면 1단계는 수능, 2단계는 수능 97.8%, 면접 2.2%를 반영합니다. 공주교대, 청주교대와 마찬가지로 면접이 있죠. 그런데 면접의 비율이 2.2로 아주 낮습니다. 수능 반영 방법을 볼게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를 각각 25%씩 100분위로 반영을 합니다. 앞서 살펴본 공주교대와 청주교대도 국수영탐 25%씩을 반영했는데 공주교대와 청주교대는 표준 점수로 활용했습니다. 근데 전주교대는 100분위를 활용한다는 것이 다르네요. 그리고 청주교대와 마찬가지로 수학 미적분 혹은 기하를 응시하면은 100분위 점수의 5%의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다음은 영어 영역 등급별 환산 점수입니다. 100점, 90점, 80점, 70점 이렇게 차등으로 부여합니다. 그럼 이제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볼게요. 수능 일반 전형 경쟁률은 2.22대 1이었고요. 수능 일반 전형 추가 합격은 예비 29번까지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능 일반 전형 최종 등록자 환산 점수 80% 컷은 776.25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환산한 점수라서 정확한 등급 컷을 가늠하기가 어렵죠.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서 공개한 최종 등록자의 영역별 컷입니다. 국어 82, 100분위고요. 수학도 100분위로 82, 탐구 80.5, 영어는 2등급. 이게 바로 최종 등록자의 70% 컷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합격자의 수기를 볼게요. 언매 2등급, 미적분 2등급, 영어 2등급, 한국사 1등급, 생물 4등급, 지구과학 3등급으로 전주교대 최초 합격한 학생의 수기를 보겠습니다. 이 학생은 고2 마지막 모의고사에서 21122 등급을 받고 이게 본인의 실력인 줄 알고 자만해서 가장 중요한 시기인 고3 올라가는 겨울방학 2달 동안 엄청 놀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6모에서는 43133 등급이 나왔고 이후에 정신을 차리고 공부 시간을 늘렸지만 9모에서 22223, 수능에서 22243 등급이 나왔다고 하네요. 이 학생은 후배들에게 아무리 점수가 잘 나오더라도 자만하지 말고 항상 겸손하게 꾸준히 공부해야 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덧붙여서 고3 올라가는 겨울방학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 시기에 전과목 기초를 제대로 다져야 한다는 말도 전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광주교대를 볼게요. 광주교대 전년도 대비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모집 인원이 소폭 줄어들었죠. 그리고 선발 방법 변경, 면접을 폐지했습니다. 면접 폐지했다는 게 가장 중요한 변동사항이 되겠죠. 광주교대 역시 나군에서만 모집을 하고 정원 내 전형은 수능 위주 일반 전형 한 개뿐입니다. 이 전형에 대해서 볼게요. 모집 인원은 108명이고 전형 방법은 수능 100%, 전형이 한 개뿐인 거죠. 앞서 살펴본 공주교대, 청주교대, 전주교대는 모두 2단계로 이루어졌고 면접이 있었는데 광주교대는 면접이 없습니다. 그 다음 수능 성적 반영 방법을 볼게요. 앞서 살펴본 대학들과 같이 국수 영탐 25%씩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전주교대랑 똑같이 100분위 점수를 활용해요.
반면에 전주교대와 다르게 가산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영어 등급별 반영 점수를 보면 250, 240, 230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고요. 한국사는 등급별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1등급, 2등급은 2점, 3등급, 4등급은 1.5점 이런 식으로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그 다음으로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볼게요. 수능 일반 전형 경쟁률은 2.14대 1이었고 수능 일반 전형 최종 등록자의 백분위 평균 성적은 86.68이었다고 합니다. 백분위 86이면은 높은 3등급에 해당하는 거죠. 따라서 최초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안전하게 2등급 후반대의 수능 성적이 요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서 공개한 최종 등록자의 영역별 70% 컷인데요. 국어 89, 수학 84, 탐구 82.5, 영어 2등급. 이 앞에는 100분이고요. 영어는 등급입니다. 이게 바로 최종 등록자의 영역별 70% 컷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합격자 수기를 볼게요. 광주교대에 합격한 선배들이 후배들에게 남긴 조언을 보면은 특히 면접을 잘 준비하란 말을 많이 남겼었어요. 그런데 올해 정시 전형에서는 면접이 폐지되었죠. 따라서 수능 성적이 더욱 중요해졌으므로 2023학년도 입시 결과의 평균 성적, 바로 이거 말하는 거죠. 이게 좀 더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전년도 대비 변경 사항에 따라서 입시 결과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단순히 올해 정시 전형이 뭔지만 보지 말고 전년도에 비해서 뭐가 달라졌는지도 꼭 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공주교대, 청주교대, 전주교대, 광주교대를 정리해 봤는데요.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이 4개의 대학 중에서 면접이 있는 대학은 공주교대, 청주교대, 전주교대였어요. 광주교대는 면접이 없습니다. 이 세 개가 면접이 있고, 그리고 공주교대와 청주교대는 표준 점수를 활용했고, 전주교대와 광주교대는 백분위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이 4개의 대학의 공통점은 국수, 영탐 모두 25%씩 반영한다는 것. 이게 4개 대학의 유일한 공통점이 되겠네요. 그리고 미적분, 기하 5%의 가산이 있는 대학은 청주교대, 전주교대입니다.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있는 대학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전형 방법, 수능 성적 반영 방법, 반영 비율까지 정확하게 비교를 하셔야 합니다. 이 4개의 교대뿐만 아니라 다른 교대들, 서울교대, 경인교대, 춘천교대, 대구교대, 부산교대, 진주교대, 그리고 한국교원대도 모두 비교를 하면 좋겠죠. 직접 비교해가면서 본인에게 유리한 대학을 찾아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공주교대, 청주교대, 전주교대, 광주교대의 2023학년도 정시 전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르면 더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